잘생긴 총각. 여기 잠깐 문 좀 열어봐. 총각.
왜요?
어, 앉았네. 속 어때? 괜찮아?
아, 괜찮아요.
저기 요거 하나 마시고 자라고.
아니, 아니요, 저희 괜찮아요.
아이고 숙취 해소에는 이만한 게 없어. 직방이야. 빈병 갖고 가기 어서 마셔. 여자친구는 잘 갔어?
에, 근데 저 아줌마 이런데 아니 여기 남자만 살잖아요.
응. 응.
여자친구 막 함부로 이렇게 드리고 그러지 말아주세요 좀.
아니 총각 자꾸 이러면은 난 진짜 섭섭하네. 자꾸 이럴 거야?
또 왜요?
아니 내가 지난번에 얘기했잖아. 이제 여기 좋은 사람들만 산다고. 아, 다 같이 사는데 그런 오해를 하고 살면은 진짜.
아니 조심 조심 좀 해달라고요.
아니 옆방 사람들도 얼마나 섭섭하겠어.
예, 조심 좀 해주세요.
나도 이런 마음.
아, 어지러워. 그 아줌마 약 탄 거 아니야? 안 되겠다. 아무래도 여기서 나가야 되겠다. 그래, 여기서 이렇게 사는 건 아닌 것 같아. 아, 지은이 도착하는 거 확인하고 자야 되는데. 이 변태는 뭐 하는 거야? 아저씨, 뭐 저한테 할 말 있어요?
너 저한테 할 말 있어요? 아이씨, 좀 더럽게 좀 씨.
야, 편하게 말해. 죽여달라고. <laughs> 내가 확 죽여줄 테니까.
야, 죽여봐. 죽여봐. 죽여보라고. 죽여봐. 죽여봐! 쫄 줄 아나, 씨. 죽여보라고. 저 어이없는 새끼, 씨. 야! 저 어이없는 새끼, 진짜, 씨.
무슨 재밌는 일 있습니까요?
넌 또 뭔데? 그냥 닥쳐, 이 미친 새끼야.
지금 미친 새끼라고 했습니까?
아저씨 또 뭐 하자는 건데? 에?
어떻게 지금 할까요?
네?
얘기요, 얘기. 또 기억 안 나는구나. 너 이렇게 있어봐야 결론 날 것 같지도 않고. 내가 303 아저씨랑 얘기 좀 해도 되죠?
이제 재미도 없는데 그만하죠. 다들 몸만 근질근질 하는 것 같은데.
아저씨가 자꾸 그렇게 이상한 얘기하니까 303 아저씨가 오해하는 거잖아요.
이상한 건 선생님이 더 이상한 것 같은데요.
사람이 웃으면서 좋게 말하니까 장난 같아요. 어떻게 나도 같이 해볼까요?
인상 쓰지 말고 웃으면 복이 오는데 우리 같이 웃어야지요. 사과해요. 그냥 심심해서 해본 소리입니다. 그냥 심심해서 해본 소리입니다. <laughs>
가죠. <laughs> 아, 오늘은 그래도 좀 덜 덥다. 그죠?
저한테 하고 싶은 말이 뭔데요?
아, 아니, 별건 아니고 다들 흥분해 있길래 좀 뛰어놀라고. 근데 왜 싸우고 있었어요?
그 아저씨가 저 죽이겠다 그래서.
그 아저씨 좀 이상하죠. 주인 아줌마 말로는 중국에서 사업하다 잘못돼서 그랬다는데. 근데 오늘 욕한 건 그쪽이 어제 술 먹고 난동 부려서 그런 것 같은데? 네?
내가 무슨 난동을 부렸다 그러는 거야?
아, 기억 안 나는구나. 하긴 너무 취했어. 그쪽이 어제 술 마시고 복도에서 막 소리 지르고 욕하고 방문 두들기고 난리 쳤다니까요.
아, 제가요? 제가 그랬다고요?
못 믿겠으면 CCTV 확인해봐요. 다 찍혔을 거예요. 근데 난 그게 더 좋았어요.
에?
뭐 가슴속에 눌러두고 사는 것보다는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하고 하고 싶은 대로 행동하고 그게 더 인간적이잖아요. 먼저 내려갈게요. 좀 진정되면 내려와요.
선물 어디다 둔 거야 도대체. 에이.
아줌마,
아, 들어와.
저 CCTV 좀 볼 수 있을까요?
또 CCTV 보자고?
예, 저 304호 아저씨가 제가 뭐 어제 난리를 쳤다 그러는데 저는 기억이 하나도 안 나거든요.
정말 보려고?
예. 에? 에? 아, 계속 쳐다보지 마.
야, 술 처먹었으면 곱게 잠이나 처자.
그리고 사람답게 살으라고.
뒤질래?
인간답게 좀 살아, 변태 새끼야. 그래. 너 같은 새끼 어떻게 대하는지 잘 알아. 인간답게 좀 해야지.
밤을 왜 이렇게 시끄럽게 하십니까요?
인간답게.
아이,
이 미친 새끼가. 내 새끼야!
잘생긴 총각! 아이고 참 처음부터 저 CCTV 보여달라고 그렇게 난리를 치더니 아주 한 성질하네 저.
그냥 쳐 잡으면 되는데. 그냥 차!
어머머머머. 아유, 나 참.
미친 새끼.
이를 뭐네 또.
뭐야, 그만해. 웃지 마! 웃지 마.
진정해.
진짜 뭐야. 그거 알아? 여기서 네가 제일 섬뜩해.
자기 오늘 화 많이 났나 보네.
괜찮아? 아니 남자가 술 마시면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지 뭘 그래. <laughs>
근데 난 그게 더 좋았어요.
에?
가슴속에 눌러두고 사는 것보다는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하고 하고 싶은 대로 행동하고 그게 더 인간적이잖아.
이게 저 갑자기 사정이 생겨서 좀 지금 나가게 되면 월세 반만이라도 좀 받을 수 있을까요?
아니 갑자기 왜 나가려고?
아니, 회사 근처로 옮기려고. 아니 그냥 일단 알겠어요. 알겠어요. 또 문 열어놨네. 와, 이 인간 진짜 쓰레기네, 쓰레기. 와, 진심 빨리 나가고 싶다 진짜. 와,
어서 오세요. 안녕하세요.
이상하네. 오늘은 왜 이렇게 조용하지?